원하시는 서비스를 선택하세요.
2009년 2월 2일.
안녕하세요. 원하시는 서비스를
그래서 돈을 넣으면 돼.
내 싫어서.
돈 먹었다.
어린이 교통카드 발매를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어, 나왔어. 어?
외국인 관광객이야?
돈 나왔어.
일회용 교통카드 발매가 완료되었습니다. 거스름 돈을
아, 여기서 나오는구나. 너 거야, 너 거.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이야, 교통카드도 찍었어?
이거는 그럼 서울에서만 쓸 수 있잖아.
그치, 서울에서만 쓸 수 있는 거지.
서울에 놀러 가서 써야지.
서울 지하철에서만 쓸 수 있는 거지.
응.
너 지하철 타봤어?
빨리 빨리 타서.
오늘 지하철 한번 타볼 거야. 이야, 일회용 교통카드. 아빠 너 덕분에 생전 처음으로 사본다. 어린이용 교통카드가 450원이라는 것도 오늘 알았네.
50원.
근데 보증금이 500원이야. 그래서 950원을 냈어.
사용하신 카드를 역시내 보증금 환급기에 넣으시면 보증금을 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카드를 가지고 가면은 안 되니까 500원을 보증금으로 받아놓은 거야, 미리. 나중에 그 기계에 넣어야지 이거를 반납해 주는 거야. 기차 온다. 기차 보러 가자. 가까이 와봐.
The train for Daehwa is approaching. 경복궁에 위치한 대화여대가 행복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이게 지하철이야. 알았지?
발빠짐에 유의하세요.
근데 왜 이렇게 말이야? 색이 귤모자랑 똑같네.
응. 자, 발 안 빠지게 조심히 타. 문 열린다.
실에는 임산부 배려 표시가 있는 분홍색 임산부가 편안하게 지하철을 이번 역은 역 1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어지럽다.
도착했다.
동생 데리고
여기 밑에다 넣으면 돼. 카드 넣는 곳에 넣어봐.
어디? 여기?
어.
500원.
얼마 나왔어?
500원.
오, 500원이 환급되었습니다. 어, 옳지.
어린이 교통카드 발매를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어, 여기 나왔다. 노란 카드.
교통카드 보증금 환급기.
음.
어린이 교통카드 발매가 완료되었습니다.
근데
여기 동전도 나왔다. 동전. 이제 됐어? 이제 환급 받자, 환급. 여기다 넣어, 카드. 여기다 카드 넣어, 여기, 여기.
발매기입니다. 원하시는 서비스를 선택하세요.
쓱 밀어봐.
개표가 안 된 카드입니다.
이제 맘에 들어? 야, 이쪽 손도 있어? 야, 카드 사보니까 재밌어?